지난 이천십구 년 여주시가 친환경 아이티 기업 중 하나인 고영테크놀러지를 유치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후 세종대왕면 광대리에 공장 건설 사업이 이어졌고 지난 이십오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여주시는 고영을 시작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여주를 찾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삼 차원 전자부품 검사장비 분야에서 십일 년 연속으로 세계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고영테크놀러지. 일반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 기업이 여주시에 생산 공장을 건립하고 제이의 도약의 기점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삼만 제곱미터의 부지에는 우선 제일 공장을 건립했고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해 내년에는 사천억 원, 이천이십칠 년에는 육천이백억 원의 매출을 목표로 하는 등 공장 이전의 효과에 큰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여주에서 저희가 일조를 매출액 일조를 넘기는 그런 성장을 하기 위한 생산센터를 구축했다.
여주시는 기업 유치를 통해 인구와 일자리, 세수 확대를 기반으로 한 지역 발전을 이루겠다는 계획입니다. 고영 테크놀로지를 시작으로 협약을 맺은 그리너지와 그린랲, 그리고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납품업체들이 대거 입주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에스케이하고 어, 약속을 했고 또 들어올, 들어오는 업체를 다 조사를 해서 어, 필요한 조건을 최대한 맞춰서 지금 산업단지 열세 개, 열다섯 개 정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고영 테크놀로지의 경우는 앞으로 제이, 제삼의 공장도 증설할 계획인 상황. 여주시는 중부 내륙 고속도로와 영동 고속도로가 교차하는 여주시의 교통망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내부 도로망 확충을 비롯해서 산업 기반 시설 확대를 통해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